Wow.
아, 진짜 본대로 간다, 너.
튜브, 튜브. 와, good shot. Good shot. 페어웨이 한가운데. 대박. Nice birdie. <laughs> 대박. 딱 들어갈 것 같더라고.
오늘 라이가 잘 보여요.
아, 아, 캐디님.
느낌이 왔어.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laughs> 오늘, 오늘 누구 촬영하시죠?
경 인사드립니다. 비밀.
아, 비밀인가요? 그 채널 가시면 돼요?
어, 채널에 오셔, 오셔서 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어, 오늘 뭐 엄청난 이벤트를 하신다던데.
아, 그리고 함부로 발설 금지.
<laughs> 재밌게 치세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그 임팩몬스터 박두현님.
아, 장타. 장타 싸움 하는 거예요, 오늘?
아니, 거기 상대가 안 되죠, 저희나.
컨, 컨텐츠는 안 찍고 오늘?
어, 오늘 좀 쉬려고.
아, 그래요?
<laughs> 쉽지 않네요.
어.
아, 단소 반장이랑은 다릅니다.
어.
제가 체력이.
재밌게 치세요.
어, 네.
아이고. 어, 괜찮아요? 골프관리님?
안 괜찮아요, 지금.
<laughs> 일조 화이팅!
화이팅! 오늘 이 대회를 열어주신, 네, 일단은 Oh Se-in, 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기로 오시면 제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 미쳤습니다, 진짜. 날씨, 날씨 어떤가요, 오늘?
오늘 날씨 매우 덥고요.
네, 바람 좀 있고.
바람 불어서 또 시원하면서도 뜨겁고
어, 이따 밤 되면 또 시원할 겁니다.
공치기 딱 좋아요.
어, 대박입니다. Good shot, 페어웨이 한가운데 잘 가고 있습니다. 어, nice. 첫 홀 어땠나요?
첫 홀 어, 조금 깎여 맞긴 했는데요.
네. 네, 나, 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몸이 요즘에 안 풀려요, 빨리. <laughs> 나쁘지 않았어요. 네.
어, 나쁘지 않은 샷. 티샷 굉장히 잘 왔고요. 자, 백오십 미터 second shot 갑니다. 드로우가 덜 걸려서 우측.
프로도 이렇게 칩니다.
어, 몸이 안 풀리셨나봐요.
네, 안 풀려요.
어, 어, 그럼 일 번 홀을 일단 우측으로 잘 갔습니다.
전반에 제가 원래. 네.
그래도.
우측으로.
예. 프로님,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이제 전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프로였었고요.
어, 네.
현재는 이제 레슨 프로로 활동하고 있는 이서우 프로입니다.
아, 이서우 프로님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나이는, 나이까지 말씀드려야 되나요?
아, 나이 괜찮습니다.
네.
나이는 실례죠? 여자한테 나이 물어보는 거.
아, 뭐 상관없어요. 네, 네.
어, 몇, 몇 살이신데요?
스물여덟입니다. 네.
어, 엄청 어리시네요. <laughs> 일단 공 여기 있고요. <laughs> 잘못 맞아서 지금 이쪽에 왔고요.
진짜 리얼이네요.
한 삼십 정도, 삼, 사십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네.
오, 좋아요. 핀! 와! 저 홀컵 들어갈 뻔했는데 앞에 저기 프로님이 넣어가지고 막힌 거 아닌가요?
네. 네.
구멍이?
아, 제가 근데 세컨을 너무 말도 안 되게 쳐가지고요.
네. 네네. 아, 근데 편집이 안 돼요.
그래요? 큰일 났네. 프로도 이렇게 칩니다, 여러분.
<laughs> 아, 아, 뭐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네네.
다음부터 잘 치면 되죠. 지금 일단 three on.
네.
어, 일단 완벽한 on. 파펫. 아, 지나갔어요.
오, 셌네요.
아, 나이스 보기. 보약 먹고 출발하시네요.
네. 저 첫 홀에 보기 오랜만에 봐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저도 눈치가 있기 때문에 네. 인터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네. 이 번 홀 삼백삼십짜리 파포. Good shot. 잘 맞았다. 이거는 좀 분노의 샷인가요?
네.
어, 잘 갔습니다. 아, 지금 화나셨죠, 좀?
지금요? 덥네요, 날씨가. 저 왜 이렇게 땀이 나죠?
아, 어, 지, 저도 더워요.
약간 정수리가 좀 뜨거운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안에서 좀 쉬세요.
네.
네. 핀까지 거리 백삼십 미터. 오, 핀 쪽으로 해서 약간 드로우 걸려서 왼쪽. 벙커
넘어가라.
넘어갔다. 어, 약간 왼쪽으로 감긴 것 같습니다, 살짝.
오르막 라이랑 오른쪽 봤어야 되는데.
네. 아, 아, 끝나고 나서 이렇게 복귀를 하는 거군요.
네. 네, 항상요.
아, 네.
치고 나서 뭐가 잘못됐는지.
아, 그래야지 다음에 이런 실수를 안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참고로 이런 라인은 손을 많이 쓰게 돼요.
아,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더 주의하셔야 돼요.
어, 꿀팁 감사합니다.
네. 네.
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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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굿타치 완전 핀 옆에 잘 갔습니다. 자, 파펫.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어, 그 모자 만지는 거는 그 뭔 뜻이죠?
네. 아, 저 시합 때, 이제 현역 때 감사의 표시로.
아, 그러니까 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네네.
프로들 보면.
혹은 이렇게 뭐, 요렇게 하는 분들도.
아, 퍼포먼스.
<laughs> 네.
<laughs> 아, 아, 매너.
<laughs> 매너, 매너. 네.
어, 나이스 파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파쓰리예요.
네.
어, 예, let's go.
가시죠. 다음 홀. 네.
어, 거의 뭐 지금 태국 날씨입니다. 태국 날씨.
아, 날이 너무 뜨거워서요.
어, 볼 치긴 좋잖아요.
우산 없이 나요.
추운 것보단.
어, 되게 좋죠. 네.
어, 공도 잘 받아주고.
그럼요.
저는 이런 날씨 좋아요.
뜨거운 날.
네, 사십 도 이런 거 좋아요. 폭염 라운딩.
사십 도요? 아, 그럼 다 쓰러지셔요.
백사십오 미터 파쓰리.
드로우 안 걸렸고 그린 왼쪽 우측 어, 엣지 쪽 간 것 같습니다. 아, 약간 우측 어프로치. Go, go, go. 아, 그린이 좀 느려서 여기 시합 그린 아니에요. <laughs> 여기 그린 한 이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비 와가지고 약간 느린 것 같습니다.
이 점 오를 잊고 있었어요.
약간 먼 거리에 파펫. 오, 오, 먼 거리였는데.
제가 그나마 투어 때 퍼터로 먹고 살았습니다.
어, 아, good putt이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나이스 파. 역시 프로는 프로.
어, 근데 샷이 너무 부끄러운데요?
아, 그런가요? 컨디션이 안 좋으신 거 아닌가요, 오늘?
약간 담 기운이 조금 있긴 한데 핑계죠.
네. 거, 거, 거기에다가 오늘 카메라 촬영도 처음이니까, 네, 생각보다 조금 떨리죠?
네. 네, 맞춰서 쳐야죠.
또 다른 느낌이죠, 시합이랑.
완전 다르죠, 느낌이.
<laughs> 느낌이 다르죠?
네. 네.
어, 그래도 나이스 퍼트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파파이브. 와, good shot. 한가운데로 똑바로 아주 잘 갔습니다.
네.
뭐 쓰세요?
저는 큐아이 텐 씁니다.
아, 큐아이 텐.
네, 테일러메이드 디아마나 오에스 사용하고 있어요.
샤프트, 샤프트는요? 오에스?
네.
어, 감사합니다. Wow, good shot. 약간 드로우 걸려서 페어웨이, 어, 벙커에 안 들어가고 아주 잘 갔습니다. 예, 여기 처음이시죠?
네.
어, 일단, 어, 되게 재밌습니다.
코스가 되게 재밌네요.
파인스톤.
네, 상태도 좋아 보이고요.
어, 예. 일단, 한, 제 느낌상으로는 오륙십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과연 오십이 미터.
오십이 미터. 아, 눈신을 정확했고요.
네. 문신을 정확하시네요.
예. 와, 지금 잠깐만요. 프로님, 그거 봐봐요.
네.
타점.
타점이요? 아,
와, 여기 안 보이나? 어, 대박. 이게 <laughs>
닦고 오는 걸 까먹었네요. <laughs> 네. 저도 이제 채는 잘 안 닦게 돼가지고.
오십이 미터.
네.
오, 잘 들어갔나요?
아.
어?
약간 큰 것 같아요.
이것도 안 하니까 진짜 녹수네요. <laughs> 진짜 예전에는 이런 거 다 갖다 꽂았는데
아, 지금 샷이 약간 녹슬었나요?
웨지가 녹슬었어요, 많이. <laughs> 네.
아, 그래도 잘 올라갔습니다. 약간 한 팔 미터 정도?
네네. 네.
팔 미터 정도 약간.
칠?
어, 근데 버디 찬스. 저거 거리 뭐 사정권이잖아요.
제가 또 퍼터는 자신 있어서요.
어, 나이스. 퍼터.
퍼터로 보여드릴게요.
퍼터 꿀팁 많이 감사 알려주세요.
네. 네.
자, 버디 펫. 자, 버디 펫. 좋아요. 롤 좋아요. 설마 들어가? 와! 진짜 넣네?
제가 퍼터는 라인이 보이면 보여요.
아, 나 소름 돋았어.
들어가더라고요, 항상.
<laughs> 제가 퍼터 뭐 썼어요?
자, 제 퍼터 센터입니다.
아, 그 퍼터가 좋은 건가요?
오디세이.
아니면 프로님이 잘 친 거죠?
둘 다요. <laughs> 네.
와, 어, 소름.
감사합니다.
어, 지금 방금 저 대표님 이글 하셨고요.
네. 샷이글 하셨고요.
<laughs> 구멍 막혀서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와, 그러니까요.
뚫었어요, 또.
대박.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이제 몰래카메라 끝난 거예요, 이제?
몰래카메라.
<laughs> 나이스 버디.
몰래카메라. 감사합니다.
이글, 버디, 버디. 어, 달라요, 클래스가.
어, 샷이글.
어, 어, 샷이글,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캐디님 대박이죠? 눈호강. <laughs> 진짜 눈호강이 깜짝 놀랐죠, 오랜만에.
아, 진짜 이글도 한참.
어, 아니, 지금 삼 번 홀까지 몰래카메라 하신 거 맞죠?
<laughs> 아, 네. 제가 그냥 조금 약간 아마추어 분들께 희망을 드리고자.
예. 예, 재밌게 하려고? 아, 아, 그러니까 약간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다, 사람이다.
<laughs> 네. 네. 우리도 사람인지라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럼 이제부터 시작하는 건가요?
어, 집중 더 해보게, <laughs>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일단 후반에 단속하실 거예요.
화이팅. 네.
촬영하실 거예요, 후반에.
네. 화이팅.
Good shot. 페어웨이 한가운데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아니, 프로님 선글라스 드렸는데 왜 안 끼고
아, 맞다. <laughs> 까먹고 있었어요.
껴봐요, 어떤가?
아.
봐봐요. 잘 보이잖아.
오, 네. 선글라스가 좋네요.
그쵸?
네.
좋죠? 이 시야성 어때요?
오, 되게 깔끔한데요?
어, 그쵸?
네.
그 선글라스 줬는데 왜 까먹고.
잔디. 네, 알겠습니다.
이럴 때 쓰라고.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태양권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자, 세컨 샷. 오, 일단 핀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샤, 완전 좋은데?
그죠? 핀이죠? 핀 옆에 붙은 것 같은데, 그래요?
와, 조금 짧아요.
보겠습니다. 어, 핀 옆에 잘 갔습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괜찮나요?
너무 이뻐요. 진짜.
모자도 이쁘죠?
네, 모자도 이쁘고 선글라스도 이쁘고, 이쁘고 선글라스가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방금 몇 미터였죠?
<laughs> 방금 백칠 미터가 나왔고요.
그러면 백칠 미터. 몇 미터 뭘로 치셨나요?
제가 이제 최근에 거리가 조금 줄어서 피칭을 쳤어요.
네. 아, 피칭.
네.
피칭 쳤는데 지금 약간 한 <laughs> 아, 괜찮아요.
아, 잘못 얘기했네요. 거리가 늘어서. <laughs> 반대로 얘기했어요. 네, 눌러 쳐가지고.
어, 네.
네.
아주 잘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선글라스?
편한데요?
응.
네.
잘 보이죠?
네, 가볍고 편하고 잔디도 이게 뭐 빛반사도 덜한 것 같고요.
어. 어. 추천? 어, 그래요?
네.
일단 한번 써보고.
네.
그린에서도 어떤지 한번 써보세요.
네.
지금 같은 날씨 딱 들어야 돼. 이렇게 햇빛 심할 때.
근데 이게 진짜 선글라스 중요성은 그린에서 라이 그 undulation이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예. 맞아. 그게 중요해요. 어, 그쵸, 그쵸.
네.
어. 일단 버디 찬스. 몰래 카메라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버디 펫. 어, 통통통통통. 아, 아깝습니다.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아, 나이스 파. 방금 약간 통통통 살짝 쳤죠?
네, 여기 그 중간에 잔라이보다는 이제 앞에 치셨던 분들이 수리를 안 해주신 거예요.
네. 잔나이? 뭐라고 하죠, 그거 보고? 이물질? 예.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원래 들어가는 거였나요, 그럼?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네.
<laughs> 아, 어때요?
라인은 잘 보였어요.
잘 보여요, 라이? 그거?
네, 잘 보이는데요?
오, 그러니까요. 오, nice.
네. 좋아요.
Wow, fade. 걸려서 아이피 방향으로 아주 잘 가고 있어요. 어, 나이스. 딱 벙커 방향. 와, 얘기한 대로 갔어요.
네.
아니, 페이드인가요, 구질이?
네. 저 원래 들어온데 최근에 페이드로 바뀌었어요.
네. 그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테이크백 바꾸고 나서.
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또 장갑 효과?
오, 어, 뭐예요, 장갑?
장갑 디자인 되게 이쁘죠?
어, 그 뭐죠, 이게? 무슨,
이게 이제 더블유지피라는 장갑인데요.
네.
오, 제가 투어 뛸 때보다 그때 사용했던 것보다 훨씬 좋아요.
어, 이거 끼면은 칠십삼 타 가능?
네. 완전 가능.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자, 세컨 샷 구십칠 미터 남았고요. 핀이 약간 우측에 꽂아져 있는 상황. 핀발, 완전 핀 방향. 킥 맞고 살짝 우측으로 쳤는데 일단 그린에 잘 올라갔습니다. 아, 이거 뭐야? 다 핀 옆에. 와, 이 정도면 케이엘피지에이 일부 챔피언조 아닌가요?
아유, 그렇죠. <laughs> 이제, 이제 퍼터가 이제 좀 다르겠죠.
<laughs> 네. 아, 그죠.
퍼터의 느낌이 좀 많이 다르겠죠.
지금 핀, 핀 옆에 아주 잘 붙어 있습니다.
두 분은 좀 지저분할 것 같은데. 네.
어. 오, 아주 잘 갔네요, 킥이. 이 정도면 완벽한 사정권. 어, 한 이, 삼 미터 되는 버디 펫. 과연?
주특기 퍼터, 주특기 퍼터. 나. 와, 진짜 미쳤다.
오늘 라이가 잘 보이네요.
어, 왜 그러지 않아요?
에?
선글라스 때문에 그래.
아, 이거 때문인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매출 오십 퍼센트 증가. 거기다가 지금 아니 몰래카메라 확실하네.
예, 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희망을 좀 드리기 위해.
네. 네. 아, 약간 일 번, 이 번, 삼 번?
네. 저도 사람인지라 몸이 안 풀려요.
어, 어, 그럴걸요. 아, 아니 레슨은 어디서 하세요?
네. <laughs> 저 주로 판교 동탄에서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네.
어, 그쪽 가면 또 이런, 이런 레슨을 또 받을 수, 받을 수 있네.
더프라자 골프에. 그럼요. 전 또 제 주특기가 아이언이랑 퍼팅이라.
어, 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아이언이 오늘 영. <laughs>
인스타 하시나요?
인스타 하고 있어요.
밑에 여기다 띄워놓겠습니다. 문의는 여기에다가. 감사합니다.
어.
와, 어, 오늘 눈호강 어때요, 캐디님?
야, 해저 좋다.
어, 살 것 같아요. <laughs> 오늘 행복하죠? 네. 와, 대박. 아, 지금 햇빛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따 담겠습니다. 아, 갑니다. 파포. 몰래카메라 끝났어요, 이제. 완전 good shot. 그냥 핀발.
거기가 맞죠?
거기 완전 베스트.
너는 드라이버를 제일 똑바로 쳐.
<laughs> 대박입니다.
어, 대표님.
저, 저도. 아, 아, 예, 뒤에 대표님 먼저.
네, 대표님 먼저.
네, 지금 남은 거리가 몇이죠?
팔십이 미터 남았고요.
어떻게 칠 거예요?
저, 어, 예, 볼 볼까요?
아, 어디 있는데?
저기 볼.
아, 저기 괜찮아요. 네.
일단은 전 팔십을 오사로 치거든요.
네, 바람, 어, 팔십.
오십사 도.
음, 이 정도 바람은 신경 안 써도 되나요?
딱히 웨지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아, 그쵸.
막 깃발이 왔다 갔다 움직이지 않는 한.
어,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해저드 좀 그래도 물결 보면 많이 불긴 하는데.
어, 오늘 view가, 와, 해외 온 것 같아요, 태국.
샤.
어. 어, 약간 핀 우측에 잘 올라갔습니다.
네, 공이 조금 아, 숨겨져 있었어요.
아, 약간 묻혀 있었나요?
네, 묻혀 있어가지고 눌러봤는데
아, 설마.
끝에 탄 있는 것 같았어요.
아, 마지막에 살짝 있네요.
아, 믿을 걸.
아, 너무 아깝다. 이거 마무리해야 됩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벌타 당할 뻔.
만약에 캐디님이 집으면 벌타인가요? 그거 아니잖아요.
아이, 벌타죠?
다시 놓고 치면 되잖아요.
그쵸.
<laughs> 와.
<laughs> 아, 저는 후반에 원래 진또백인데.
아, 그래요?
네.
아.
후반에 한 네 개.
후반에도 스코어 계속 담을게요.
네.
<laughs> 예.
담아주세요. 한 번 보여줘. 네.
어, 촬영은 안 하지만 스코어는 계속 담겠습니다.
진또배기가 무엇인지. 네.
예.
어, 버디 세 개째? 세 개째, 두 개째.
두 개째.
예, 일단 후반에 보여줘야 되니까 그만하세요.
아, 저거 후반에 라이트죠?
라이트.
어, 라이트 게임이네. 어?
아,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 더블유지피 샵을 운영하고 있는 김우진 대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장갑 쫀쫀하고 너무 좋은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아, 예. 어떤 거요?
장갑 잘 고르는 방법. 그러니까 본인 사이즈에게 맞는 거 고르는 법.
아, 장갑 잘 고르는 방법은 하피는 모르겠는데 양피 같은 경우는 본인 사이즈보다 보통 처음에 꼈을 때 딱 편한 느낌이 있고 살짝 이렇게 오므라드는 장갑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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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딱 꼈을 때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
예, 약간 예, 네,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딱 한 라운딩 한 나인 홀만 돌면 딱 그 사이즈가 자기한테 맞춰져요.
이게 딱 맞는 거죠. 허물허물한 것보다. 네. 아.
근데 처음에 불편해서 아 이거 불편해서 못 끼겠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불편함을 이겨내면.
네네. 백십오 미터. 오, 핀발. 총 꺼내서 볼게요. 오, 핀 우측 이 미터 정도.
오, 나이스.
아주 잘 붙었습니다. 자, 버디 펫. 대박.
나이스 버디!
대박. 딱 들어갈 것 같더라고.
오늘 lie가 잘 보여요.
아, 아.
느낌이 왔어.
캐디님, 오늘 눈호강 어때요?
아, 미치겠습니다.
눈호강 어때요?
아, 버디 파티.
우리 리, 리얼 맞죠? 캐디님. 아, 아니 뭐야. 뭐, 몰래카메라 확실한데 이거 다시 복귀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lie가 오늘 잘 보이네요.
이 정도면?
아유, 아닙니다.
어, 복귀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어, 근데 그린이 좋네요.
살아있는데 아직? 아, 여기 파인스톤 그린이 좋, 좋고 또 오고 싶죠 여기.
네. 네, 네. 네, 재밌어요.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코스가.
어, 불러드리겠습니다.
또 불러주시면은, 네네.
초청, 초대하겠습니다. 어, 대박. 어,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아, 뭐야 이거. 캐디님 이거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어, 근데 진짜. 네? 아, 이 정도면 돈 내야 되잖아요. 이거 유튜브 보시는 분들 돈 내고 봐셔야 돼요. 이거 구독 누르고 봐야 돼. 안 돼? 맞죠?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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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거는 좋아요. 어, 이거는 근데 진짜 구독하고 봐야 돼.
그쵸.
공짜로 보면 범죄야.
네.
어, 대박입니다. 어. 오늘 단체 라운드 핸디단속반 왔는데 여기 지금 프로님들 두 분 오셔서 아마추어들 노는데 와가지고 사 언더 이 언더 없었으면 나 지금 이 등이라고.
다들 잘 치신다. 그니까 엄청 잘 치신다.
한그루 이 사람 잘 치고요. 어, 한번 저 촬영 안 했으면 지금 십 언더 쳤죠.
오반장님도 촬영 안 하시면. 와우.
<laughs>
팡, 팡야 아니에요, 그거? <laughs>
그래서 우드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와우, 완전 그냥 줄자샷. <laughs> 가운데로 good shot입니다.
풀자자 빨랫줄.
예, 아, 이게 진짜 빨래줄이구나. 앞에 실개천이 있어서 그 드라이버 치면은 조금 위험하다고 한 거였어요. 여기 앞에.
아,
예, 예. 우드 치기 잘했죠.
네.
어.
세컨 샷 약간 왼쪽 공략해야 됩니다. 여기. Good shot. 아니 이제 공이 촬영 끝날라고 하니까 잘 맞는 것 같은데요?
몸이 다 풀렸어요.
<laughs> Good shot입니다.
후반도 같이 하면 안 돼요? <laughs> 마무리 샷이글이요?
어, 예, 샷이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전.
샷이글 하면 구독, 좋아요. 핀까지 거리 약 삼십, 삼십오 정도.
삼십이 미터.
네, 삼십육 미터. 좋아.
아, 안 깎였어요.
아, 뭐 그럴 수 있죠 뭐. <laughs> 아, 러프라 그런가요? 아니면, 아,
아, 풀렸어요. 아이, 늘라고 했는데.
아, 아깝습니다.
제가 또 희망을 드린 거죠?
아, 예, 몰래카메라죠 이것도.
<laughs> 네. 예, 이것도 몰래카메라.
<laughs> 퍼팅 한번 더 볼 수 있게.
<laughs> 네네.
어, 퍼팅 잘하는 꿀팁 뭔가요? 막 뭐, 네, 뭐 그럼 연습만이 살 길인가요?
일단 퍼터는요, 정답이 없어요. 근데 기본이 있어요.
네. 네.
템포, 리듬, 정확, 그, 정확한 스트로크.
어, 어,
이것만 하시면 돼요. 거기다가 이제 어드레스.
어.
뭐 장기술은 없어요.
그리고 연습 많이 하고.
그쵸, 스트로크 연습 많이 해요.
하루에 몇 시간씩 해야 돼요?
아마추어 기준으로요?
네.
하루에 그냥 한 서른 개만 계속 굴려도, 네, 매일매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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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꿀팁 감사합니다.
네.
이거 약간 먼 거리에 버디 펫. 들어가면 레전드인데? 아, 너무 아깝다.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늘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눌러고 친구에 보였어요.
네. 나이가 또 보였거든요.
네, 아, 진짜 다르다.
피니시하겠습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와우. 이서우 프로님 이 언더 후반에도 계속 담아보겠습니다. 네, 어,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촬영?
아, 저 오늘 이런 촬영 처음 해봤는데 처음에 솔직히 좀 긴장됐거든요.
네. 네.
거의 시합 모드 느낌으로. 근데 어, 너무 재밌게 잘 쳤어요. 덕분에 재밌게 계속 분위기를 만들어주시고 편안하게.
어, 예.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디로 가야 되죠?
판교 동탄 더 프라자로 오세요.
네. 인스타그램 어디로 뭐라고 쳐야 되죠?
인스타그램은 띄워주시나요?
어, 네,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쪽으로 문의 주세요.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